좋아요. 하세요. 야, 점핑 타임!
천재인. 응? 물러가라.
잠깐 좀 쉬실까요? 잠깐 좀 쉬실까요?
시간 낭비하지 마.
가련님의 칼집이 나왔어.
잠깐 좀 쉬실까요?
나약하고.
잠깐 좀 쉬실까요?
투항해라.
도망가! 잠깐 좀 쉬실까요?
가련님이 칼집 첫째는 승리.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.
넌 이미 날 화나게 했어.
가련님이 칼집이 나왔어.
잠깐 좀 쉬실까요? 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!
고요한 어른, 무언의 눈.
잠깐 좀 쉬실까요?
가련님이 칼집이 나왔어.
파도를 일으켜봐요!
고요한 어른, 무언의 눈.
과장님, 적이 깨어났어요.
쉬운 게 당연하죠.
야나기, 제가 맡을게요. 나약하고.
무의미한 저항은 멈춰.
뻥! 도망가!
확인 완료. 물러가라.
쉬운 게 당연하죠.
나약하군. 첫째는 승리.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.
쉬운 게 당연하죠.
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.
가련님이 칼집이 나왔어.
파도를 일으켜봐요.
나약하군. 받아라. 에? 기억. 가족 주세.
당연하죠.
과장님,
가련님이 칼집이 나왔어.
투항해라.
쉬운 게 당연하죠.
지금이야.
이거나 먹어라!
선제 공격.
죄는 용납하지 않는다.
숨 돌릴 틈을 주면 안 돼요.
당연하죠.
끝이다.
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.
천재이라.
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.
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.
야! 야! 헛! 나약하군. 첫째는 승리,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.
잠깐 좀 식힐까요?
자, 가래님이 형식이 나왔어.
잠깐 좀 식힐까요?
무의미한 저항은 멈춰.
야나기, 오래 기다려서 끝이다.
서칭 타임!
확인 완료.
여름 분위기 나는
내가 써 임무가
숨.
치키시로야.
출구.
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다. 제약,
도움이
최선을 다해 서포트하겠습니다. 치키시로 야나.
임무가 있어.
무대 아래 여름 분위기 날씨 여름에 관한 이야기 하나 들어보실래요?
사람 메이크.